할렐루야. 불교의 세계관을 윤회라고 합니다. 윤회라는 단어를 찾아봤더니 인간이 죽어도 그 업에 따라서 육도의 세상에서 생사를 거듭한다는 불교의 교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육도라는 말이 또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더니 육도라는 것은 6가지 세상이 있다는 불교의 교리예요. 그래서 가장 악한, 우리 기독교로 치면 지옥과 같은 것은 이제 지옥도라는 것이 있고, 이 지옥도보다는 조금 낫지만은 지옥 비스무리한 것이 이제 아귀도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아귀도보다는 좀 덜 하지만은 그래도 아주 안 좋고 나쁜 것이 축생도라는 것이 있고, 이 축생도 위에는 또 아수라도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수라도, 축생도, 아귀도, 지옥 이 모든 것은 이제 다 안 좋은 거예요. 그 위에 이제 사람이 사는 인도라는 세상이 있고, 그리고 아주 행복한 이게 천도라는 이게 세상이 있다는, 이게 6가지 단계로 이제 세상을 구분하고, 이 세상의 업에 따라서 이 6가지 세상에서 다시 생사를 반복한다는 것이 불교의 윤회 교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천도 좋은 것은 하나고, 인도는 그냥 사람이 사는 거고, 그리고 나쁜 것이 4개나 있어서 제가 보니까 천도에 들어갈 확률이 5대 1, 20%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천도에 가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업을 잘 쌓아야 되는데, 그래서 선행을 한다든지 구제를 한다든지 자비를 베푼다든지 시주를 많이 한다든지, 그래서 업을 많이 쌓은 사람은 이 천도에 들어가도 5개 중에 하나고, 이 4개 중에 하나 이렇게 반복하면서 이렇게 불교의 교리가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불교의 교리는 반복하는 윤회 교리, 그래서 원으로, 도형으로 표시한다면 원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 원이라는 것은 시작과 끝이 없고 반복되는 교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제가 불교의 교리를 말하는 것은 이게 기독교가 진리고, 기독교가 오직 진리이신 하나님을, 야훼를 섬기는 아주 진리이신 우리 신앙이지만은, 우리 기독교 세계관을 설명하기 위해서 불교를 잠깐 설명해 주었어요. 이 기독교는 불교와는 달리 천국과 지옥 딱 두 가지. 그래서 우리들은 둘 중에 하나. 확률도 50% 이상이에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천국에 갈 때도 우리는 어떡합니까? 이 세상의 업에 따라서 천국을 가고 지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믿음으로 영접하면 우리는 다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 그래서 기독교의 교리가 훨씬 간단하고 진리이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역동성이 있고, 그래서 불교보다도 이게 비교하는 것은 비교가 되지 않지만은 진리 중에 진리는 기독교이지만은 기독교가 훨씬 좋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기독교의 역사관을 직선으로, 아니 저기 도형으로 표시하면 직선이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는 창조가 있으면 종말이 있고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그래서 직선으로 끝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런 시간에 대한 개념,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것이 기독교고, 기독교는 끝을 향해서, 즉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는 이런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 것이 기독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전서 4장 7절에도 보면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하죠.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면서 우리 기독교 신앙인들은 이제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이 마지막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이에요. 그래서 구원의 완성, 역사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날이고, 그 마지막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데 그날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하면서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성경 곳곳에 보면 마지막이라는 단어가 강조가 되고 있어요. 특별히 사복음서에서는 요한복음에 강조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바울의 서신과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 곳곳에 우리의 신앙을 권면할 때 마지막이 가까웠다라고 하면서 마지막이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의 20여 회에 등장을 합니다. 이 마지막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마지막이 없다면 얼마나 지루할까? 마지막이 없다면 얼마나 힘들까? 그런데 마지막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 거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고 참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인내하고 참아낼 수 있는 이유가 있죠. 그것은 바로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고 그렇게 보고 싶은 예수님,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주시고, 그래서 그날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이 기독교 신앙관이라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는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 대림절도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면 마지막에 어떤 사건이 있습니까? 예수님 다시 오시는 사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인내하며 오늘 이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간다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렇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종말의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이미 진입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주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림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종말의 마지막 시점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지막 시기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거 참으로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에서도 베드로 사도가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이 마지막에 그냥 평범하게 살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평상시도 중요하지만은 마지막은 더 중요해요. 지금까지 잘 하다가도 마지막에 잘못하면 지금까지 한 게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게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에 다가올수록 더 우리는 신경을 써야 되고 뭔가 다른 자세를 가져야 되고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새롭게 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가까운 이때에 우리들에게 어떻게 마지막을 준비하고 살아가야 될지를 오늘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마지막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가? 첫째는 이렇게 말씀하죠. 오늘 첫째는 오늘 보니까요, 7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권면해요. 너희는 믿는 사람을 가리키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라. 이것이 베드로 사도가 첫 번째로 마지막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권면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하라는 거죠. 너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정확히 가리키면서, 그리고 정신을 차리라는 것은요, 바르게 생각해라, 분별력을 가져라. 그리고 근신하라는 것은 절제하라는 의미도 있고 깨어라는 의미도 있고, 그래서 절제하고 깨어서 기도해라, 기도에 전심전력해라. 이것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평소에 기도 잘하다가도 마지막에 가서 기도 잊어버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지금까지 기도 열심히 했지만은 더 열심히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성경에서 얼마나 많이 강조되는지 몰라요. 예수님도 기도 가르쳤죠. 끊임없이 기도하셨죠. 예수님도 마지막에 가서 겟세마네 기도가 있었잖아요. 그 마지막에 겟세마네 기도가 없었더라면 예수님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끊임없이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예수님 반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죠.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구나. 우리들이 육신이 너무나 약해서 우리의 육신의 약함을 아시는 주님, 가만히 있으면 시험에 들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라, 육신이 약하다 너희들은. 그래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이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기도할 때 우리의 내적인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 이것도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그래서 기도는 믿음으로 드리는 거고 다 응답될 줄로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기도의 참된 의미요 자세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의 장소는 어디가 좋을까? 가정도 좋고 일터도 좋고 내가 서 있는 것이 기도의 장소지만은 이 기도의 장소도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래서 기도 중에서도 교회에서 하는 기도, 예배당에서 하는 기도, 이 기도가 능력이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또 기도는 한마음으로 기도할 때 능력이 있죠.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모여서 기도했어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쓰니라. 그래서 마음을 같이해서 한마음으로 서로가 모여서 이 뜨겁게 기도하는 것, 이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시대 우리들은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리고 항상 기도하라. 이 기도에 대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베드로가 기도하라고 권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도할 것을 다짐하고 순종하고, 성경은요 기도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성경을 읽으면서 아, 기도해야 되는구나, 기도를 가르쳐 주는구나, 이걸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마지막에 가까운 이때에 지금까지도 기도했지만은 더 기도를 뜨겁게, 기도 소리를 더 높이, 그래서 뜨겁게 기도해서 이 어려운 마지막 시대를 힘차게 이겨나가는 동부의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가 있어요. 두 번째는 오늘 말씀 8절에 보니까 이렇게 권면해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권면해요. 즉 사랑하라는 거죠. 그런데 수직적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나면요, 마음속에 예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마음이 차고 올라와서 수평적으로 사랑을 하는데, 사랑은 서로 사랑이에요. 사랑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혼자 하면 아픈 사랑이 되고 말아요. 그래서 사랑은 상대방이 있는 거고 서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을 하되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뜨겁게 사랑해라, 뜨겁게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 후서 이제 3장 1절에 가보면 말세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말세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말세가 되면 세상은 자기를 사랑한대요. 서로 사랑이 아니라 자기만을 사랑하는 이기적인 이런 모습이 세상에 팽배하게 되고, 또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이것이 마지막이 되면 세상에 이러한 문화와 흐름이 형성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 아신 예수님께서 우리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 풍조를 따라가지 말고 뜨겁게 서로 사랑해라. 이 뜨겁게 사랑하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기도의 바탕 위에 뜨거운 사랑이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하되 뜨겁게 사랑하라. 이 뜨겁다는 것은 깊이 사랑하라는 의미도 이 속에 있어요.
이 살아있는 신앙은요, 뜨거운 거예요. 깊이 빠져드는 거예요. 그게 사랑은 이성도 아니고 과학도 아니고 분석도 아니에요. 그게 사랑은 멀쩡한 제정신으로 되어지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멀쩡한 제정신으로 하는 것은 그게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요, 빠져드는 거예요. 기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뜨거운 마음, 감정이 올라와서 이게 눈이 뒤집어지고 바뀌어져서 사랑이 충만해지는 것. 그래서 사랑의 온도를 높여야 되고 사랑의 지수를 높여야 되고, 이왕 사랑하는 거 뜨겁게 사랑할 때 그 사랑이 능력이 있는 사랑이에요. 사랑도 등급이 있어요. 미지근한 사랑은요, 그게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하여튼 눈이 멀 정도로 뜨겁게 해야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 그게 사랑하다 보면 오늘 말씀에도 나오죠. 뜨겁게 사랑하면 어떤 일이 있는가? 허다한 죄를 다 덮었게 돼 있어요. 허다한 허물이 안 보여. 남편과 아내가 이게 결혼하기 전에 연애할 때는, 뜨겁게 사랑할 때는 허물이 안 보였어. 왜? 사랑이 뜨거웠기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허물이 보이고 또 이렇게 마음에 안 들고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면요, 사람이 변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잖아요. 그 인간이 그 인간이고. 뭐가 바뀌었어요? 사랑이 식은 거예요. 사랑이. 사랑이 식으니까 허물이 보이고, 사랑이 올라가게 되면 허물이 다 덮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허물이 안 보여. 그래서 뜨겁게 사랑하다 보면 이 마지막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이 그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이게 또 뭡니까? 사랑이 올라가면 대접도 후하게 되는 거예요. 대접도 잘하고 원망도 사라지고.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사랑의 능력에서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사랑이 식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랑이 식어지면 허물만 보이고 인색하게 되고 원망이 올라오고. 그런데 사랑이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허물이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이 대접도 후하게 되고 마음도 넓어지게 되고 이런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뜨겁게 사랑해서 오늘 마지막 시대를 능력 있게 헤쳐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 영적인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 영적으로 아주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사랑이 올라가고 있는가 식어졌는가 내 마음의 사랑의 온도를 잘 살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뜨겁게 사랑해서 마지막 시대를 능력 있게 이겨나가는 우리 동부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베드로 사도가 또 이렇게 권면해요. 각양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서로 봉사하라. 즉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는 거예요.
은사는 각각 받는 거예요. 은사는 하나님이 각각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각각 받은 은사를 가지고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서로 봉사하고 섬겨주는 거예요. 이것을 잘 해라. 이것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될 삶의 모습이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 은사 다 날아가요. 하나님, 저는 은사가 없어요. 그분 은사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는데 섬기고 봉사하는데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섬기고 봉사하다 보면 아, 이 은사가 있었구나 발견하고 깨닫고 발전시키고, 그래서 은사가 있으면요, 순종하고 섬기고 봉사하다 보면요, 하나님 앞에 귀하고 크게 쓰여지게 되는 거예요. 이러할 때 선한 청지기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서로 섬기는 거예요. 말을 해도 하나님이 하시는 말처럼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처럼 한다는 게 어떤 말일까? 사람의 마음을 은혜스럽게 만져주는 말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말을 흡입하고 서로 사랑의 관계를 깨어놓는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선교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해라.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거예요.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이렇게 서로 섬기고 봉사하고 순종하고 도와주고 협력하는 것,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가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것, 기도와 사랑과 섬김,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이 세 가지를 꼭 붙잡고 우리가 잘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질까? 오늘 마지막 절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님 믿고 은혜 받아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사랑하고 봉사했더니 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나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게 되고, 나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오늘 내 모습은 어떠한가? 나는 무엇이 부족한가? 나는 기도가 살아있는가 죽어있는가? 사랑이 올라가 있는가 내려가 있는가? 나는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고 있는가? 나의 신앙은 나태하지 않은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데 나는 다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데, 더 뜨겁게 사랑해야 되는데, 더 선한 청지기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충성해야 되는데, 오늘 내 모습은 어떠한가? 주님 앞에 나를 돌아보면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집사님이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았더니 6개월밖에 살지 못하는 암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이 집사님은 너무나 충격을 받고 집에 돌아와서 자신의 삶을 정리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노트를 사다 놓고 하루 종일 꼼짝도 하지 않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이 지은 죄를 기록해보기 시작했어요. 기록해보니 기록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 죄를 회개하면서 회개한 것은 지우고 또 회개하고 지우고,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한테 잘못한 것은 없나 기억해내서 전화를 걸어서 사과하고, 빌린 돈이 있으면 가서 갚고, 빚진 것이 있으면 가서 가서 베풀고, 그러면서 6개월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하나하나 자신의 마지막을 준비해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6개월이 지나도 몸에 아무 변화가 없는 것이었어요. 다른 병원에 가서 다시 진단을 받았어요. 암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병원에서 그만 오진을 하고 만 것이었어요. 친구들과 가족이 몹시 흥분을 했어요. 어떻게 그런 의사가 있느냐? 어떻게 그런 병원이 있느냐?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느냐? 그 병원 고소해야 된다. 그럴 때 이 집사님이 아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 지난 6개월 동안 나는 너무 행복하고 보람된 삶을 살았다. 그 6개월이 아니었으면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했을 것이다. 내가 살아온 지난 6개월처럼 앞으로 남은 인생도 살아갈 것이다. 너무나 감사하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 기도해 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더 사랑해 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더 섬겨주지 못해서 미안한 겁니다. 기도하고 살기에도 짧은 인생, 사랑만 하고 살기에도 짧은 인생, 섬겨주며 살기에도 너무나 짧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마지막이 가까우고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이때에 우리들은 더 기도하기를 힘쓰고 더 뜨겁게 사랑할 것을 다짐하고 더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할 것을 다짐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 겁니다. 희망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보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능력이 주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동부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저녁에 그동안 준비해왔던 비타민 박사 이왕재 장로님의 건강에 대한 집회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 모두 119 영적인 대원이 되어서 이 마지막 시대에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겨서 한 분이라도 혹시 코로나가 진행되면서 마음이 지치고 신앙이 식어져서 교회 나오지 못한 한 분이라도 있으면 내가 영적인 119 대원이 되어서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겨서 모셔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동부교회의 영적인 119 대원이 되어서 우리 성도의 영혼을 함께 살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119는요, 긴급하게 출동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이때에 하나님 앞에 서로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면서 영적인 119 대원이 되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119 대원이 되어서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길 때 나를 통해서 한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시대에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동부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우리 서로 격려하고 축복합시다.
당신을 통해 내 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